네, 안녕하십니까. 경기도교육청 홍보기획관의 정책소통 담당하고 있는 이정현 장학관입니다. 오늘 경기도교육청의 15번째 정책 브리핑은 공유학교에 관한 겁니다. 이미 경기도교육청은 2024년 신년사에서 학력향상, 에듀테크, 공유학교, 학교 자율과제, 그리고 교권보호 이렇게 5대 중점 과제를 천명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뭐 여러 기회가 있을 때마다 보도자료 등을 통해서 경기교육의 제1섹터는 이제 기존의 학교, 그리고 제2섹터는 공유학교, 제3섹터는 온라인 플랫폼을 중심으로 운영되는 어떤 학교 형태, 이렇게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지역협력 공유학교 같은 경우는 뭐 정책의 뭐 어떤 순서를 따지기는 좀 그렇습니다만 우리 경기도 교육청에서 굉장히 역점을 두고 추진하고 있는 핵심 과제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자료를 이렇게 쭉 보니까 금년만도 해도 저희가 지난 1월 17일 날 공유학교 특화 모델 6개 교육청을 지정해서 운영하겠다라고 하는 그 보도자료를 필두해서 뭐 늘봄 공유학교, 인성교육 공유학교, 분리교육 공유학교 등 현재까지 총 9건의 어떤 보도자료를 배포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정책 브리핑은 공유학교에 대한 실제 현장의 구체적인 운영 사례, 그리고 경기도 교육청의 어떤 정책 방향에 대해서 일종의 종합적인 브리핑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그 경기 공유학교에 대한 그 브리핑, 그 정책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그 공유학교가 실제 시작된 것은 2022년부터 이제 말부터 이제 이야기가 나왔지만 사실 2023년에는 이제 아직 예산이 안 된 상태에서 또 준비가 좀 안 된 상태에서 파일럿 프로그램 일부 운영하고 있는 상태였고요. 올해 이제 예산이 제대로 확보가 되고 또 3월부터 이제 본격 시행이 된 경우입니다. 그래서 저희 일단 공유학교가 이렇게 시작되었다라는 말씀부터 먼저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역 공유학교가 큰 타이틀로는 경기 공유학교지만 사실 지역별로 지역의 특성이 다 다르고 학교마다 상황, 여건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지역마다 그 지역의 학생 맞춤형으로 그리고 지역의 그런 특성에 맞게 그런 공유학교를 개발해 나간다, 또 발굴해 나간다, 또 운영해 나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동두천 하게 되면 동두천 다 같이 공유학교 이렇게 하듯이 실제로 지역 안에 31개 시군이 공모를 통해서 또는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나름의 어떤 이유 있는 이름들을 만들어내고 또 그 특성에 맞는 31개 시군이 공유학교를 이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교육 자원 기반이 되고 지역 특성에 맞게, 그래서 개별 학생의 맞춤 교육으로 31개 시군에서 공유학교가 시작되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다양한 영역에서 먼저 사례들을 잠깐 잠깐 소개를 드리면요. 그래서 이거는 기본 인성 영역 요 장면은 그 안양에 있는 청계사에서 가족들과 같이 인성 공유학교를 운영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부모님들이랑 같이 나와서 이제 공유학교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실제 미디어 관련해서 아이들이 캐릭터 만드는 그런 장면들 미디어 공유학교에서 하는 장면이고, 그리고 또 실제로 삼성 반도체와 같이 연계해서 IT 수업이 진행되는 장면이 세 번째 이제 장면입니다. 그리고 천문학관이라든가 이런 데에서 아이들 생태교육이 진행되고 있는 장면이고요. 그리고 문화예술 요 장면은 용인대에서 실제로 굉장히 필라테스나 축구나 기초 체력이나 태권도 이런 다양한 그런 스포츠 관련 공유학교가 열리는데, 그 중에서 이건 겨루기 중고등학생을 대상으로 해서 검은띠라 그러나요? 그래서 일정 부분의 수준이 있는 아이들의 그런 심화 과정이 진행되는 그런 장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진로 영역은 파주에 있는 공유학교에서 실제 창업 공유학교가 열리고 있어요. 거기에서 아이들이 창업 과정을 공부하고 실제 창업까지 해보는 단계까지 커리큘럼이 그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과정들이 열리고 있는 장면들인데, 이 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어떤 공유학교가 다양한 영역에서 이제 기초뿐만이 아니라 인성 영역들, 또 가장 또 그 부모님들이 원하는 IT나 이런 에듀테크 영역, 그다음 교과 심화, 생태, 언어, 그다음에 문화예술, 진로 다양한 영역에서 공유학교가 운영되고 있다, 시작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럼 어디에서 도대체 이 공유학교들이 어디에서 열리는가? 그래서 다양한 그런 사례 중에 몇 가지를 들면, 공공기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공공기관에 대해서 장소를 제공해서 우리 학생들이, 왜 그러냐면 장소는 일단 학생들에게 접근성이 좋아야 되고 안전해야 되거든요. 또 방과 후에 주로 주말에 이루어지다 보니까 이런 공공기관 또는 지자체, 또 지자체 산하에 이런 문화의 집이라든가 청소년센터라든가 이런 다양한 기관들이 있어요. 그런 기관들이 지역교육청과 같이 연계해서 이런 장소에서 열리고, 또 실제로 학교에 유휴교실이 있는 공간에서도 개방을 하지만 요 파주의 미파솔 공유학교 같은 경우에는 폐교였어요. 폐교를 지자체에서 이제 1층을 이제 시설을 잘 이제 수업을 할 수 있도록 시설을 만들어주고 해서 이미 여기에서 이제 수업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저희가 이제 올해 2층을 다시 또 이제 이제 그 리모델링이나 이런 걸 해서 2층까지 연장해서 여기를 운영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이제 폐교를 활용해서 공유학교가 운영되기도 하고, 그다음에 실제 대학과 같이 연계돼서 대학 안에서도 우리 학생들이 가서 이런 공유학교 수업들을 많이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요거는 김포 고촌아트홀은 원래 교회 건물이에요. 근데 그 안에서 재단이 만들어지고 그 재단에서 이런 이제 늘봄 교실이라든가 아니면 이런 공유학교에 관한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운영하고 있는데, 이런 공간들은 저희가 그냥 만드는 것이 아니라 지역에서 신청이 올라오면 실사를 통해서 검증을 하고 인증을 해서, 아, 이 장소는 3년 이상 꾸준하게 학생들에게 안정된 장소를 제공한다라고 하게 되면 이렇게 저희가 거점 활동 공간으로다가 인증서를 발급을 합니다. 그러면 인증서를 발급하면 지역교육청에서는 이렇게 거점 활동 공간이다라고 해서 인증이 현판을 그 건물에다가 현판을 붙이고 진행을 하는데, 현재 올해 이제 3월부터 시작이 됐다 그랬잖아요. 현재 신청돼서 들어온 거는 62개 정도지만 지금 계속해서 이제 수시로 수시로 접수가 들어오고 이제 확대해서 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공간에서 그러면 이런 프로그램들을 누가 운영을 할까? 많은 분들. 왜 그러냐면 선생님들 가지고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바깥에 있는 많은 전문가, 기관, 단체들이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이라든가 지역사회 비영리 단체들, 그 다음에 대학과 연계돼서 대학 교수님들이 실제 참여하고 있고, 또 실제 선생님들 중에 또 일부 선생님들이 또 참여하고 있고, 또 지역에는 개인이지만 굉장히 많은 전문 재능을 가지고 있는 또는 전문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 재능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데, 그분들이 아이들의 유초중고 아이들의 그런 교육에 공유학교를 통해서 이렇게 참여를 하고 이제 계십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경기 공유학교가 이렇게 이제 운영을 하는 거는 아까 우리 그 장학관님 말씀하셨듯이 1섹터, 2섹터 안에서 지역교육 협력의 어떤 교육 플랫폼이 지금 형성이 되고 있는 거고요. 이런 학교 밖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이런 학습 플랫폼들은 학교 교육을 좀 더 보완하고 또 학생들에게 학교 교육에서 미처 하지 못하는, 지원하지 못하는 영역에 대해서 또는 그런 학생들에 대해서 그런 기회를 제공하고 맞춤 교육을 하는 그런 2섹터 교육의 일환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 저희 공유학교가 뭐냐라고 하게 되면, 공유학교라는 것은 학교가 학습터다. 학교 교육을 보완하고 그 다음에 왜 하는가, 다양한 학교에서 미처 하지 못하는 부분에 그런 다양한 영역에서 학습 기회를 제공하고, 또 너무 넘쳐서 또는 너무 부족해서 또는 속도가 달라서 지원이 어려운 아이들에 대한 맞춤 교육이 필요해서 그래서 학교 밖에서 이런 학습 플랫폼들을 만드는 것이고, 다만 학교의 기본 체제와 국가교육 체제 안으로 어려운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학교 밖의 지역의 전문가들이 함께 나서서 지자체를 비롯해서 지역사회에 있는 모든 분들이 함께 나서서 교육에 참여한다. 그래서 이제 그 지역 아이들의 어떤 성장과 배움을 지속적으로 지원해서 미래의 훌륭한 어떤 글로벌 인재를 키우려고 하는 것이 목적이다. 그래서 개별 학생 맞춤 교육뿐만 아니라 이렇게 하다 보면 지역 간의 격차가 심해서 아이들에게 균등한 교육이 이루지 못하는 부분들도 이제 이런 교육을 통해서 해소하려고 하고 또 실제로 그런 역할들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디까지나 이런 교육은 공교육의 영역이고 이제는 공교육의 영역이 확대됐기 때문에 공교육은 이제는 학교만의 책임이 아니라 학교 밖에서도 지역사회가 함께 이 공교육을 함께 책임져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 학교와 학교 밖의 지역사회가 또는 학생, 선생님뿐만 아니라 지역사회 어른들도 함께 협력을 해야 된다. 그래서 학교 공간도 개방하고 또 지역사회 많은 시설들을 개방하고 자원들을 개방하고 공유하고 그러면서 아이들이 원하는 것이 있다라고 하면 정말 가리지 않고 원하는 배움이 있다라고 하면 다 지원할 수 있는 그런 확장성을 가지고 하나의 플랫폼으로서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 공유학교다. 그래서 고민이 뭐냐면 공유학교는 그런 공유학교를 하나의 프로그램화 했을 때는 운영자들이 들어와서 나 이거 가르치겠습니까? 운영자들이 들어와서 하나의 프로그램이 끝나버리면 예산이 끝나거나 그 시기가 끝나면 더 이상 배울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공유학교는 하나의 프로그램으로 끝나서는 안 된다. 또 하나는 지역의 학생으로 맞춤이 되려고 하게 되면 이건 도교육청에서 예전처럼 꿈의 대학이나 꿈의 학교처럼 도교육청에서 다 하나의 top-down으로 내려와서 하나의 프로그램으로 돌리는 것은 지역의 학생 맞춤형이 되지 않지 않느냐. 연천 같은 경우에는 대학이 없는 지역은 또 다른 자원을 활용해서 아이들을 지원을 해야 되는데 모든 지역이 똑같은 그런 폼으로다가 이 대학과 연계를 해야 되고 또 대학과 연계 방식도 굉장히 다양해질 수밖에 없는데 그런 다양성을 존중해 하려면 지역으로 내려가야 되고 예산도 지역에서 자율적으로 편성할 수 있게 자율예산으로 해야 되고, 그래서 올해 예산을 저희가 다 지역이 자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자율예산으로 만들어서 지역에서 이제 지역으로 보냈거든요. 그래서 지역에서 편성을 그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또 이런 것들이 지속 가능해야 한다. 네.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지속 가능하게 하려면 이것을 지원하는 시스템들이 계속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학생 맞춤, 그 지역의 요구를 충분히 반영을 해야 된다. 그러면 지역의 요구가 계속 나와야 되고, 이런 거 만들어주세요. 우리 지역에도 이런 걸 배울 수 있는 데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우리 지역에 있는 분들은 나는 내가 이런 걸 전공을 했는데 우리 지역의 아이들을 위해서 이런 걸 한번 가르쳐 주고 싶습니다 라고 수시로 제안할 수 있고 또 참여할 수 있는 어떤 루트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그런 요구와 지역사회 학생들의 요구와 지역의 요구들이 만나서 이런 공유 자원 안에서 프로그램들이 만들어지고 인력풀이나 공간이라든가 시스템이 지원이 되는데, 이런 것들이 하나의 그런 플랫폼이 돼서 지역교육청이 그런 플랫폼을 당분간은 컨트롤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이런 것들이 지역에 좀 더 자생력을 갖추게 되면 지역 안에서 이런 플랫폼들이 지역 안에서 또 단지 관주도만이 아니라 그 자생적으로 지역의 주민들이 함께 나서는 그런 경기교육의 경기공유학교의 플랫폼이 만들어지지 않겠느냐. 이게 이제 경기공유학교를 일단은 하나의 프로그램으로 더 발전시켜서 교육활동과 그것을 지원하는 시스템을 통틀은 어떤 학습 플랫폼으로서의 플랫폼의 기능을 하도록 지원하겠다, 하도록 경기공유학교를 만들어 나가겠다라는 게 경기공유학교의 큰 방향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경기공유학교는 하나의 플랫폼이다. 그래서 경기공유학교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이제 지역의 다양한 자원들을 활용해서 예전에는 딱 20시간이면 30시간 시작해서 끝이 똑같았거든요. 이거는 수시로 학생들 요구에 따라서 언제든지 생길 수 있고 8시간 이상이면 언제 얼마 자유롭게 운영할 수 있는 교육장님이 발굴하는 그런 공유학교의 핵심 프로그램이죠. 그 다음에 이거 외에 기존에 있었던 이름학교, 이제 꿈의 학교가 이름학교로 발전했고, 이름학교도 저희가 학생 기획형으로 해서 이름학교는 뭐 어떻게 차별화가 되냐면 학생들을 미리 모집을 해서 뭘 배우고 싶니? 어떤 과정으로 만들었으면 좋겠냐 기획 워크숍을 다 해서 거기서 나온 주제를 가지고 운영자들 공모를 했습니다. 지역사회에서 들어올 수 있게. 예전에는 다 공모를 해서 선정을 한 다음에 학생들을 매칭시키는 작업을 했는데, 지금은 학생들한테 물어보고 그 지역의 학생들에게 물어보고 이런 영역에서 아이들이 필요로 하면 그 영역에서 운영자들을 공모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이름학교의 그 유형을 바꿨고요. 그다음 대학 연계 지역으로 내려가면서 대학에서 그냥 공부 우리가 이거 운영하겠다가 아니라 지역에서 우리 아이들은 이런 걸 원하니까 이런 강좌를 해달라라는 요구를 해서 강좌를 만들고, 그다음에 이거는 지역의 기관이라든가 어떤 그 기업이라든가 있을 때에 우리는 돈 받지 않겠다.
대신 우리 자원, 우리 연구원들이 참여해서 이 수업에 참여를 해서 학생들을 가르치겠다라는, 지금 이제 용인에서 이제 삼성에서 하고 있는 것처럼 이런 이제 공헌형 프로그램들을 저희가 유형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런 공헌형 프로그램으로도 지금 많은 단체들이 지금 들어오고 있고, 또 아직 시범이기는 하지만 이 중에 아주 우수한 프로그램, 검증된 프로그램은 교과로 발전시켜서 학점까지 인정하는 방안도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범 운영을 할 거고요. 위탁형은 뭐냐면 여기까지는 대부분 다 방과 후에 이루어지고 주말에 주로 이루어지는데, 학교 안에서 조금 생활이 어렵거나 적응이 좀 필요한 친구들에게는 과외로 별도로 수업 시간에 따로 빼서 공유학교, 이제 인성공유학교나 이런 데에서 수업을 할 수 있도록 조금 이제 특히 다문화 아이들 같은 경우도 적응 기간이 좀 필요하잖아요. 또 관계에서 좀 회복이 필요한 친구들에게 도움을 주는 그런 이제 인성공유학교도 지금 만들어서 운영 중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런데 이런 공유학교 프로그램들은 31개 시군에서 각자 전부 수요조사를 다 마쳤습니다. 수요조사를 마친 것을 기반으로 해서 프로그램들이 만들어지고, 아까 이제 이룸학교의 기획 워크숍 말씀드렸잖아요. 학생들이 직접 참여해서 교육과정을 짜보고 또 그 안에 틀에서 이제 그 강좌들을 개설을 했다. 그래서 31개 시군마다 그러다 보니까 모집 분야가 조금씩 다를 수 있고요. 그래서 저희 공유학교가 이런 것들을 위해서 협력 체제라든가 자원을 다양하게 발굴하고 또 이런 것들을 특화 모델들을 개발하고 프로그램들을 다양해지는 사업들을 계속해 나가고, 그러기 위해서는 지역사회의 다양한 그런 협력 기반으로 하는 그런 거버넌스 구축도 지금 이제 발전시켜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황들은 간단하게 보면 아까 지역 교육장님들이 다양한 발굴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그런 이제 공유학교가 이제 시작이고 계속 지금 5월 현재 기준이거든요. 7천여 명의 학생들이 지금 참여하고 있고, 또 이제 학생 기획형 요 프로그램 안에서는 지금 이건 모집 중에 있어요. 학생 모집이 아직 안 끝난 상태고 모집 중에 있고, 대학 연계형은 모집이 좀 1차는 끝나서 한 6천 명, 그 다음에 이후에 또 한 번 더 기회가 더 모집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점활동 공간도 인증을 받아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게 62개지만 이건 아마 앞으로도 계속 몇백 개 그 이상으로다가 이제 발전시켜 나갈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특화 모델은 뭐냐면, 50분까지 끝내라고 했는데, 빨리 끝내겠습니다. 특화 모델은 뭐냐면 지역에서 지역에 있는 자원을 가지고만 개발을 하는데 프로그램을 개발을 하다 보면 정말 미래교육에서 필요한 것들, 그 다음에 특별한 어떤 전문성이 필요한 아이들, 전문성을 가지고 접근해야 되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런 아이들에 대한 부분들, 또 제도적으로 미비한 부분들, 그 다음에 지역이 이런 지역이 있어요. 과밀 지역과 과소 지역이 있는 그런 이 공유학교를 통해서 과소 지역의 아이들을 어떻게 지원하고 과밀 지역의 아이들의 이제 그 인구를 어떻게 분산시켜서 공유학교를 통해서 이 지역의 현안들을 해결할까? 이런 문제들은 사실 저희가 전문가, 특 이제 특별한 교육청들에게 예산을 좀 더 지원하고, 그 다음에 대학에 있는 전문가들을 연구시켜서 연구를 통해서 이런 특화 모델들을 저희가 지금 이제 개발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용인 같은 경우는 소규모 학교는 학생이 적기 때문에 축구 한 명, 축구 하나를 하더라도 이게 프로그램이 구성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개의 학교들을 묶어가지고 그 프로그램을 만들어주는, 이 아이들이 원하는 프로그램들을 만들어주는 그런 소규모 학교 지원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데, 이제 이런 것들을 한번 시범적으로 지금 해보는 거예요. 그런데 아이들이 이동하는데 시간이 힘드니까 이제 택시, 그쪽 지역에 있는 택시 회사에서 지원을 같이 해서 협업을 해갖고 택시를 통해서 학생들을 이동하고 시키고 있다거나, 그래서 경기도교육청이 경기도가 갖고 있는 어떤 지역적인 특성을 공유학교를 통해서 좀 해결을 해보려고 하는 그런 현안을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이제 특화 모델들도 저희가 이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것들이 좀 더 접근이 쉬워지게 온라인 플랫폼을 지금 저희가 개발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거 한번 참여하고 싶습니다라고 주민도 참여할 수 있고 학생들도 언제든지 제안할 수 있는 어떤 시스템들, 그 다음에 지역사회의 어른들을 어떻게 건강하고 뜻있는 어른들을 우리 아이들의 그 성장과 배움을 통해서 많이 끌어들일 것인가에 대한 그런 기부를 활성화하는 부분들, 그 다음에 또 이런 것들이 지속 가능한 어떤 시스템을 구축하는 그런 부분들로 저희가 이제 그래서 플랫폼화해서 이제 그 공유학교가 지역사회 발전과 또 지역 학생들의 그런 성장과 함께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모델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 이제 노력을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원하는 배움이 다 되는 그런 공유학교를 만들기 위해, 그래서 지역사회와 그 교육이 함께 그 미래를 위해서 역동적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지역의 어떤 그 추진 동력으로 작용할 수 있는 그런 경기 공유학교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제 브리핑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담당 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질의응답 순서 이어가게.